이렇게 해서 연결까지, 클라이언트와 서버의 연결까지 잘 해봤고요. 자, 이번엔 자, 이 accept를 이용해서 연결 수립까지 했죠. 그럼 이 두 컴퓨터가, 서버와 클라이언트가 이제 연결 상태가 된 겁니다. 그 연결 상태가 되면 뭘 할 수 있냐면 send와 receive, 마찬가지로 얘도 send와 receive로 연결된 소켓에 데이터를 전달할 수 있어요. 그리고 받을 수도 있고요. 전달하는 함수는 이제 send가 되겠고요. 받는 함수는 receive가 되겠죠. 그래서 이제 이 두 개를 적절히 사용을 해서 데이터를 주고받기를 해보면 됩니다. 자, 한번 해볼게요. 자, 이렇게 왼쪽 요게 이제 서버 프로그램인데 자, 연결을 accept를 통해서 연결을 성공을 했죠. 자, 크게 볼게요. 그리고 정상적으로 연결된 걸 우리 아까 소켓 번호까지 받아서 봤었어요. 자, 그러면 이제 뭘 할 수 있다? 데이터 송수신을 할 수 있다. 8번 데이터 송수신. 자, 그래서 send와 receive라는 두 개의 함수를 사용을 할 거고요. 자, 각각 send는 이렇게 세 개의 인수를, 아, 네 개의 인수를 전달합니다. 이렇게 네 개. receive도 마찬가지예요. receive 똑같습니다. 인수는 똑같아요. 대신 그 의미가 조금 다르겠죠? 자, 그래서 이 sock은 각각 send에서는 데이터를 보낼 대상 소켓이죠. 그렇죠? 뭐 receive에서는요. 당연히 데이터를 받을 대상 소켓이 되겠죠. 그래서 send 할 때 넘기는 소켓은 내가 만약에 지금 연결된 상대 컴퓨터한테 데이터를 보내고 싶다. 그럼 상대 소켓 정보를 넣어주고 그다음에 뭐 이런 거는 이제 데이터를 보낼 때 데이터 작성에 필요한 것들이고요. Receive는 역시 상대 소켓으로부터 데이터를 받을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러니까 요거 역시 상대 소켓, 연결된 상대 소켓을 의미합니다.
자, 그리고 버퍼가 있는데, 자, send 입장에서도 요거는 보낼 데이터를 담은 버퍼고요. receive 할 땐 데이터를, 자, 받은 데이터를 담을 버퍼죠. 여기서 버퍼라는 건 그 그릇 같은 거예요. 그래서 상대가 데이터를 보낼 때 또는 상대한테 데이터를 보낼 때 그 데이터들을 그냥 하나씩 보내는 게 아니라 버퍼라는 곳에 담아서 보내는 거죠. 자, 그리고 여기 뒤에 나오는 len은 버퍼의 크기예요. 양쪽 모두. 자, flags라고 있는데 그냥 요거는 일반적으로 0이라고 그냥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 특수한 값들이 있긴 한데 저희가 일반적으로 그걸 뭐 사용을 할 정도로 디테일하고 뭐 중요한 값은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한테 중요한 건 요겁니다. 소켓. 내가 보낼 소켓을 잘 지정을 하고 보낼 데이터를 잘 저장을 해서 보내주는 게 여기서 중요하죠. 자, 그러면 상대 지금 클라이언트가 서버에 접속을 하잖아요. 자, 그럼 서버가 먼저 클라이언트 쪽으로 데이터를 보내보도록 할게요. 자, 클라이언트에 데이터 보내기. 자, 처음에 필요한 게 뭡니까? 일단 send해서 여기다 소켓을 넣어야 되잖아요. 자, 이 소켓은 무슨 소켓을 넣어야 돼요? 서버에 binding된 소켓이 아니라 내가 데이터를 보내고 싶은 클라이언트 소켓을 넣어줘야겠죠? 클라이언트 소켓은 우리가 여기서 csock이라는 변수로 accept를 통해서 받았죠. 여기서 리턴을 해주는 게 클라이언트의 소켓 정보니까. 그래서 이 녀석을 가지고 넘겨줘야 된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버퍼. 버퍼가 하나 필요한데 지금 버퍼를 안 만들었어요. 그래서 버퍼를 하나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자, 데이터라는 거는 최소 단위가 1바이트잖아요. 그죠? 그래서 바이트나 캐릭터로 만들어 주시면 되고요. 버퍼는 이제 데이터를 여러 개 저장해서 보내는 방식이라고 그랬잖아요. 그죠? 당연히 배열로 만들어줘야겠죠. 그래서 최대 버퍼 크기는 100 정도를 저는 일단 가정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뭐 바이트로 해도 되고 캐릭터로 해도 되고, 대신 이제 우리가 문자까지 고려를 한다면 캐릭터가 좀 더 맞겠죠. 왜냐면 우린 채팅 프로그램을 만들 거니까.
이렇게 중괄호하고 0으로 해주면, 이렇게 초기화를 해주면 이 100개가 모두 0으로, 0으로 초기화가 됩니다. 자, 그럼 이제 요걸 이렇게 넘겨주면 되겠죠. 자, 그리고 세 번째는 len. 이 버퍼의 크기예요. 100이죠. 자, flags는 일반적으로 0. 이렇게 0을 넣어주면 됩니다. 자, 근데 이 버퍼 보내고 싶은 데이터에 아무것도 안 남겨있죠, 지금. 0이라는 거는 특별한 의미가 없을 때 우리가 0을 쓰잖아요. 그래서 지금은 아무런 데이터가 저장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자, 우리가 이 버프에다가 새로운 데이터를 좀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hello welcome to my server라는 문장을 보내줄 거예요. 자, 그럼 이 문장이 이 버프에 저장이 되어야겠죠. 그래서 strcpy 문자열 복사함수죠. 자, strcpy를 이용해서 요 버퍼에다가 요 문자열을 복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strcpy, 자, 여기가 목적지고 여기가 복사할 대상, 이렇게 넣어주면 되겠죠. 자, 그럼 이 버퍼에는 이런 문자열이 저장이 될 거고요. 그거를 우리가 send해서 요 상대 소켓에 보내주는 거죠. 자, 그러면 이제 서버에서 보낼 거고요. 보내면은 상대 쪽에서도 좀 받아줘야겠죠. 자, 여기 클라이언트 프로그램입니다. 역시 키워서 자, 서버에 연결이 되었으면 제일 먼저 해야 되는 게 뭐예요? 서버가 방금 메시지를 줬잖아요. 그걸 받아야겠죠. 이렇게 받아야 되는데, 받아서 이제 출력을 해줘야 되는데, 자, 받을 때 여기서도 데이터 송수신 똑같이 들어갑니다. 자, 얘도 역시 send와 receive를 사용하면 되는데 서버가 먼저 보냈으니까 받아줘야겠죠. 자, 그래서 receive를 사용해서 받아줄 수가 있습니다. 자, receive는 send랑 똑같죠, 인수가. 자, 그래서 상대 소켓에다가 자, 그래서 이게 이제 소켓을 넣어줘야 되는데, 자, 우리가 위에서 만든 요 소켓 있죠? 자, 요거는 이제 받아줄 소켓이에요. 받아줄 소켓. 그래서 우리 클라이언트 입장에서는 지금 서버가 보내주는 데이터를 받아줘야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내 소켓으로 받겠다라는 거고, 그러니까 내 소켓으로 오는 데이터를 받겠다라는 의미고, 그 데이터를 저장할 위치는 역시 버퍼. 이렇게 100으로 해볼게요. 자, 그래서 이 버퍼 크기는 100이죠. 그리고 이 뒤에는 일반적으로 0이라고 한다 그랬고요. 요거를 참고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그러면 이 receive가 잘 됐다라고 하면 이 버퍼에 상대방이 보낸 데이터가 저장이 돼요. 그럼 실제적으로 여기에 아까 서버에서 보낸 hello, welcome to my server 문자열이 저장이 되었을 겁니다. 이제 요거를 출력을 해보면 되겠죠. 이렇게 해서 이제 데이터 수신을 할 수가 있게 됐습니다. 자, 테스트 해볼게요. 서버를 먼저 실행을 하고요. 자, 연결 대기 중이죠. 클라이언트를 실행시켜서 자, 이렇게 연결을 해줬죠. 서버에 연결이 되자마자 서버 쪽에서 데이터를 보낸 거고요. send로. 클라이언트 쪽에서는 receive로 받았죠. 받아서 출력을 해보니까 뭐가 나요? 서버가 보낸 hello welcome to my server 문자가 잘 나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데이터를 주고 받아봤습니다.